자, 우리가 이제 페이지 182페이지부터 모집단과 표본을 볼 건데 여기가 사실 통계에서 아주 중요한 단원이거든요. 우리가 통계를 배우는 건 자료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추정을 하기 위해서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뭐 대통령 선거할 때 출구조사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출구조사란 건 선거 당일 이전에 어떤 후보가 어느 정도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예측하는 조사인 건데 사실 그 출구조사를 하지 않으면 정말 모든 인원들에 대해서 어떤 후보를 지지하는지 전수조사를 하게 된다면, 실제로 다 조사하게 된다면 그것은 선거와 다를 바가 없죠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떤 자료의 값에 대해서 모든 인원을 조사하기가 어려울 때, 그럴 때 이 통계적인 추정을 통해서 아, 어느 정도의 전체 조사를 했을 때 이런 자료의 값이 나올 것이다. 자, 이런 걸 우리가 모집단과 표본이라고 배우는데요. 자, 예를 들어 이런 거 생각해 봅시다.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에서 전구를 생산하는데 이 전구가 우리 전구의 수명이 어느 정도야? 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보를 적기 위해서 그 전구의 실제 수명을 전구를 생산하는 것마다 이 전구가 다 다를 때까지 수명을 조사한다고 해봐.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회사에서 팔 수 있는 전구가 남아있는 게 없잖아요. 그 전구에 대해서 전구 수명이 어느 정도까지 있는 거를 정말로 모든 전구를 다 조사해서 다 써서 그걸 수명으로 어느 정도 수명 갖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없단 말이야. 그러면 이럴 때는 우리가 진짜 모든 전구의 수명을 다 조사할 수 없으니 샘플을 몇 개 뽑아가지고 우리 전구의 수명은 이 정도가 돼 라고 전구의 수명을 추정하는데요. 대략 추정을 해서 정보를 기입해 둡니다. 자, 그러면 거기서 얘기하는 이 샘플이라는 게 결국 표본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자료를 조사하려고 하는데 그 자료를 모든 모두 전부 다 조사하기가 어려울 때 그걸 우리가 샘플을 통해서 조사한다라고 하고요. 그래서 그걸 다 전부 다 조사하는 건 전수조사라고 치는 거고 샘플을 갖고 조사하는 걸 치고, 아, 미안, 다시 혀가 꼬였네. 어, 우리가 전부 다 조사하는 건 우리가 자, 우리가 전부 다 조사하는 건 전수조사라고 칭하고요. 샘플을 가지고만 조사하는 걸 표본조사라고 칭해요. 자, 그러면 봐봐. 이 샘플이 있고 그 샘플이 뽑힌 원래 집단이 있을 거 아니야? 그럼 그 집단을 우리가 모집단이라고 얘기하거든. 자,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앞에서 배웠었던 평균, 표준 편차, 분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샘플, 표본에 대해서 배우기 전이잖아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모집단에 대한 평균과 표준 편차랑 분산이었어. 그러면 모집단이 이렇게 있고 이건 원래 집단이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냥 우리가 원래 집단, 모집단이 원래 이렇게 있고 우리가 그동안 배웠었던 평균, 즉 기대값, 그리고 분산, 표준 편차 이것들이 이 모집단에 대한 원래 집단에 대한 정보였다면 자, 이제 여기서 샘플을 추출할 거예요. 어, 추출, 샘플을 뽑는 걸 추출한다고 하거든. 자, 샘플을 표본이라고 해. 뭐 표본 집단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, 그럼 이 샘플을 가지고 이 샘플의 평균이 어떤지, 샘플의 분산이 어떤지, 샘플의 표준 편차가 어떤지, 그런 것들에 대한 것도 조사를 하는 거야. 그럼 이 샘플의 성격을 파악해서, 아, 원래 이 모집단의 성격이 이러이러했을 거야 라고 추측을 하는 거지. 이해 가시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전수조사, 자, 모든 자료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기 어려울 때 그때 샘플을 가지고, 즉 표본을 가지고 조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추출하는 방법에는요, 이 임의 추출을 당연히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합니다. 임의 추출이라는 건 어떤 누구 하나 유리한 조건 없이 그냥 다 똑같은 가능성으로 완전 랜덤으로 뽑겠다라는 거고, 그리고 복원 추출은 뽑고 다시 집어넣어서 다시 임의로 뽑는 거야. 그러니까 뽑아 놓은 다음에 다시 뽑을 때 그 뽑아 놓은 걸 이전에 원상복구 시켜놓고 뽑는 걸 복원 추출이라고 하고요. 다시 말할게. 자, 내가 뽑아 놓은 다음에 다시 뽑을 때 그 뽑아 놓은 걸 이전으로 원상복귀 다시 해서 뽑는 걸 복원 추출이라고 하고요. 비복원 추출은 내가 기존에 있었던 집단에서 무언가를 뽑았어. 그러면 이 상황을 원상복귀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또 뽑고 또 뽑고 하는 걸 우리가 비복원 추출이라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추출의 방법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. 그러면 복원 추출과 비복원 추출에 따라서 당연히 확률이 달라지겠죠. 왜냐하면 뽑으려고 하는 확률, 환경 자체가 달라지니까. 그래서 우리가 이 추출에 대한 내용까지 잠깐 개념 정리를 했고요. 바로 필수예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
자, 교재 183쪽입니다. 자, 이걸 보시면 기역 같은 거 한번 봅시다. 자, 183. 맞나요? 183? 자, 평균 수명조사 있잖아요. 우리가 어떤 건전지 팔 거야. 근데 이 건전지의 평균 수명을 내가 산 사람들한테, 소비자들한테 얘기를 해주려고 해. 근데 내가 이 팔고 있는 건전지를 모두 다 매번 수명을 조사해버리면 내가 팔 수 있는 건전지가 없겠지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샘플을 뽑아가지고, 자, 샘플을 뽑아가지고 이 샘플을 가지고 우리 건전지의 수명은 이 정도 이 정도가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판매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도 샘플 가지고 조사하는 게 훨씬 더 적합하긴 하죠. 그럼 기역도 이거 표본조사가 적합하고, 자, 니은도 우리나라 총인구조사. 자, 총인구조사는 정말로 당연히 총인구를 다 조사해야 총인구조사가 되겠죠. 자, 우리가 이걸 샘플을 가지고만 조사할 수 없어. 인구조사 같은 경우엔 자, 결국 하나하나 하나 전부 다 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전수조사가 좀 더 적합한 거고. 자, 그리고 디귿은 전국에 등록된 자동차 대수조사. 자, 이 자동차 대수조사도 결국 모든 걸 다 세야 되는 거야. 하나하나 하나 다 세야 되는 거야. 그게 전수조사가 맞는 거죠? 따라서 디귿도 자동차 전수조사 맞는 거고요. 자, 리을은 과일의 당도조사. 자, 과일 가게가 과일을 팔려고 해. 우리 과일의 당도가 이 정도, 이 정도가 다 돼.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이 과일을 전부 다 먹어보고, 자, 그렇게 다 조사를 해버리면 그러면 팔 수 있는 과일들이 없죠. 그럼 내가 이거 가지고 샘플을 이미 추출해가지고 여기서 아, 우리 과일의 당도가 이 정도가 되는구나. 대략적으로 평균을 내서 그렇게 당도 조사를 하는 게 훨씬 더 적합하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디귿과 리을이 표본조사, 샘플 조사에 더 적합합니다. 고생했어요.